속보입니다. 죽기 전에 해야 할 것 중 하나로 자서전 쓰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죽기 전에 해야 할 것 중 한 가지로 떠오르는 것이 자신의 삶을 회상하고 기록하는 자서전 쓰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기억과 경험을 자기 전문으로 담아냄으로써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합니다. 자서전 쓰기는 자아 실현과 내적 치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매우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쓰고 싶은 이야기들을 종이나 컴퓨터에 기록해보는 것은 어떤 감정들을 느낄 수 있을까요? 자서전 쓰기를 통해 삶의 의미와 목표를 새롭게 발견하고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작가, 철학자, 예술가 등 수많은 사람들이 자서전을 통해 자아를 발견하고 성장해왔습니다. 마음을 열고 쓰기를 통해 자신을 발견해보세요. 자서전 쓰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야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과 소통하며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쓰고 공유함으로써 서로의 경험을 이해하고 나아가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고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카메라와 키보드가 당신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해보시겠어요? 죽기 전에 해야 할 것을 함께 생각하고 추천하여 관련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유익한 채널이 되겠습니다. 많은 의견 주시면 유튜브로 제작하여 공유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사랑을 부탁합니다. 부탁사항 1. 구독은 필수, 좋아요도 필수. 3. 알람은 선택. 4. 아이디어 제안도 선택. 5. 댓글도 선택. 6. 자신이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것 글쓰기는 필수.